네, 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삼천당제약 삼십만 원을 꿈꾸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 삼천당제약이 최근에 중요 가격대에서 이렇게 횡보를 통해 세력들이 상단 매물을 소화하며 조금만 있으면 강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드디어 이 삼천당제약 하락이 끝나고 빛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건데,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가면 좋을지 오늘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서 저와 수익 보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만 저를 소개해 드린다면 제가 이 삼천당제약 제 채널 안에서 정말 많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팔일에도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강세를 나타내줬다면 코스피 코스닥 하면 바이오가 빠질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은 이 바이오가 장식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 아일리아 매출이라고 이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위치를 봤을 때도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게 굉장히 이상적인 그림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을 보시면 십구만 구천오백 원이었고 오늘 이렇게 이십만 원 사수하면서 이십만 육천 원까지 가격 상승이 나와줘서 저도 그렇고 또 주주 여러분들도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이뿐만 아니라 구월 이십사일에도 제가 또 삼천당 제약을 촬영한 이력이 있는데, 이때는 제가 여러분들께 조심하셔야 된다. 삼천당제약 지금 우리가 바로 매집을 하게 된다면은 크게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저와 확실한 타점을 잡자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은 이십사만 이천 원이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점 대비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어서 지금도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이십만 원까지 가격을 기다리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옛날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그만큼 삼천당 제약을 함께 진행을 했었고, 최근 정확하게 반등 타점 맞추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과정에 있어 한 번 더 상승세가 나타나 줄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 내용을 함께 공유하고 싶었어요. 현재 차트적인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보신다면 이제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한 시간봉 추세 자체는 전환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가 전환됐다고 해서 바로 상승하지 않고 제일 중요한 조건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조건이 이 흰색 박스 보이시죠? 흰색 박스 이십만 팔천 원, 이십만 칠천 원의 가격대는 회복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도 저항받고 꼬리 남겼고 이 구간에서도 저항받고 꼬리가 남기고 있는데, 현재 상단의 악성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작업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이십만 칠천 원, 이십만 팔천 원 가격대를 확실하게 지지만 나타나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비춰지고 있기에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셔야 되는 것은 아, 이 가격대에서 안착이 되는지, 이렇게 돌파와 함께 가격 자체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지지받으면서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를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삼천당 제약의 모멘텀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저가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매수, 매도 전략을 취해 수익을 끊임없이 벌고 있습니다. 이번 삼천당 제약도 그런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바라보고 있는 만큼 우리가 이 삼천당 제약 끊임없이 브리핑 받으면서 저와 수익을 만드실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제 이름, 제 이름 그대로 여러분들 천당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삼천당 제약 이슈 정리와 함께 매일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이 유료와 강요 아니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바라는 거 한 가지 있습니다. 이제 주주 여러분들 위해서 끊임없이 촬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우리가 꿈꾸던 삼천당 제약 삼십만 제약으로 갈 수 있으니까 이 여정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는 크게 어려운 거 없고 상단 매물대 요소만 체크하게 된다면은 이 라인을 함께 좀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좀 저항대가 많아요. 이십이만 오천 원가 그리고 이십삼만 원 가격대 저항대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라인이 왜 강한 저항대이냐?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항 맞으면서 윗꼬리와 함께 가격 자체가 빠졌던 구간이고, 이 구간에서도 돌파 제대로 하지 못하고 가격 자체가 눌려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십삼만 원, 이십이만 오천 원 가격대를 또 어떻게 소화하면서 올릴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이 구간 보이시죠? 호재 뜨면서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이렇게 강하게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만 칠천 원, 이십만 팔천 원 가격대 유지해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 다음 저항대도 함께 체크하셔가지고 저와 이 파동 안에서 삼십만 제약까지 끌고 나가보자고요. 제가 이런 저항대를 알려드리는 이유가 왜냐하면 상승한다고 해서 바로 매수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림이 왔을 때 매수하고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눌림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이런 전략을 취해야 여러분들이 이 삼천당 제약의 주식수도 늘릴 수 있고 믿음 자체가 더욱 생긴다라는 거죠. 왜냐? 우리가 돈을 벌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고, 만약에 십구만 팔천 원, 십구만 오천 원 가격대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은 단기 추세가 훼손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이 삼천당 제약은 좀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정말 많습니다. <clears throat> 삼 분기 실적 발표도 있고 삼 분기 실적 발표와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 아일리아 모멘텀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아일리아 같은 경우 고용량이 임상 진행할 예정에 있으며 어디까지나 제일 중요한 게 이 피에프에스 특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피에프에스 특허가 이제 눈에다가 주사를 놓기 때문에 이 주사기 안에 약물이 들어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특허 자체도 이천삼십 년까지 더 길게 봐야 되는 구간이고 피에프에스가 현재 약 유통에 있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특허가 없으면 사실상 그냥 없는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아일리아 같은 경우 글로벌 매출 비중이 십삼조 원에 달하고 이번 캐나다에서 아 이거 과연 실적이 얼마나 나올지 저도 궁금하지만 대략 우리가 그리고 내년부터 이 모멘텀이 더욱 가시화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피에프에스 특허가 현재 <clears throat> 이 피에프에스 제형이 유럽과 국내에서 시장을 차지했다면 앞으로 남은 건 이 미국과 러시아, 중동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중국도 남아 있고 해외 시장을 진출할 계획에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모멘텀이 아니라 내년부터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아일리아에 대한 호재성이 끝나지 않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제일 중요한 게 이 비만 관련해서 좀 이슈가 나와줘야 되는데 제가 삼천당 제약회사에 전화도 해보고 이 비스터디 결과에 대해서 좀 언제쯤 나올 수 있는지 계속 여쭤봤어요. 이 부분은 이제 기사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주셨고 어디까지나 이 비스터디 과정이기 때문에 뭐 무조건 공시를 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호재가 한 번 더 빛나게 된다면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로서 삼천당 제약이 강세를 나타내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슈를 우리가 집중하기보다는 차트 안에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저와 저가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 우리가 꿈꾸고 있는 삼십만 제약으로 함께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삼천당 제약 정말 중요한 가격대이자 지금 상승 초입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 구간이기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도와드렸고, 최근에 저희는 이 알테오젠 여러분들께 여기서도 함께 매수를 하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수익 자체 길게 끌고 나가고 있는데 알테오젠의 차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봉 추세 돌렸고 중요 매물대 위로 가격 자체가 올라와 준 만큼 삼천당 제약도 이 바이오 대장주로서 이 움직임을 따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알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전략을 문자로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꼭 연락을 주셔서 중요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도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구월 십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였습니다. 매수가 만 삼천이백 원, 그리고 목표가 일 차와 이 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가 이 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십육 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구월 이십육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오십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천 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이천오백 명에서 향후 만 명, 오만 명, 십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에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팔월 말과 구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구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구월달 빠질 수 없는 세력주가 한 가지 있죠. 바로 이 로킷헬스케어인데, 이 로킷헬스케어도 제가 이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은 물량 자체를 더 끊임없이 모으고 있고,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 봤을 때 이만 원 가격대 확인할 수 있지만 이만 원 구간 돌파하게 되면 우리는 이 목표가 자체를 더욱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구월 팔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윗꼬리 음봉 전혀 흔들릴 거 없다. 과거 패턴을 보면 세력들은 이제 시작이고 저와 함께 지금 여기서라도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만 오천구백삼십 원이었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고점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을 달성을 하고 그 다음 세력들의 차익 매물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구월 팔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했지만 조회수하고 좋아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종목들을 놓치신 분들이 많을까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링크를 하나 첨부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이 문자 사이트로 넘어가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댓글창에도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모바일에서 클릭하게 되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 내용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킷 헬스케어 저희는 여기서 함께 매집을 해서 최고점 이만 팔천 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저만의 노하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해서 흔들릴 게 아니라 단 일 개월 만에 칠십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해 줬던 것처럼 이런 전략 브리핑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기간 수익 나는 매매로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